안녕하세요. 7강 안동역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2카운트의 4월입니다. 돌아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one section입니다. 오른쪽 왼쪽 vine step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발 옆, 왼발 뒤, 오른발 옆, 왼발 오른발 옆에 터치, 왼발 왼쪽 옆에 딛고 오른발 뒤, 왼발 옆, 오른발 왼발 옆에 터치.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번 2 섹션입니다. K-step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 오른쪽 대각선으로 오른발 딛고 왼발 오른발 옆에 터치, 왼발 대각선 뒤로 딛고 오른발 왼발 옆에 터치, 오른발 대각선 뒤로 딛고 왼발 오른발 옆에 터치, 왼발 대각선 앞으로 딛고 오른발 왼발 옆에 터치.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번과 2번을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번 3 섹션입니다. 룸바 box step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사이드에 딛고 왼발 오른발 옆에 붙이고 오른발 앞으로 왼발 오른발 옆에 터치. 터치한 왼발 왼쪽 옆으로 딛고 오른발 왼발 옆에 붙이고 왼발 뒤로 딛고 오른발 왼발 옆에 터치. 카운트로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번과 3번을 붙여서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번 4 섹션입니다. 오른발 side rock, 왼발 recover 제자리로 놓고 오른발 크로스 차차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앞 크로스에 놓고 왼발 오른발 옆에 붙이고 오른발 다시 크로스로 딛습니다. 왼발 사이드에 딛고 4분의 1 오른쪽으로 턴한 후에 앞차차 가겠습니다. Forward 차차. 왼발 앞에 딛고 오른발 왼발 옆에 붙이고 왼발 다시 앞으로. 4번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번에서 4번까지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and 4, 5, 6, 7 and 8. 한 번에 restart가 있습니다. 7월 6시 방향에서 24카운트까지만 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24카운트 1번서부터 다시 시작하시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